고기를 많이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안 돼. 고기는 일단은 고기에 맛.
우와, 이 양지예요? 뭐예요? 양지예요? 우와. 우와.
오케이, 왔다.
어, 왔다. 여기 있다.
어, 베트남 들어가 보자.
베트남. 박항서 감독님의.
안녕하세요.
Từ ngày mây ghé qua, trời bỗng xanh thêm lời ca. Mây làm mắm nuôi bao ngày qua thiết tha. Lời cỏ cây nói rằng mây núi bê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앉아볼까요?
내가 볼 땐,
뭐야? 뭐야 이거?
내가 볼 땐 양쪽에 앉으라는 거예요 지금?
뭐야?
찬원아, 지금부터 <laughs> 뭔가 대단한 미션이 시작돼.
예? 어. 지금부터 개인전인가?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어, 뭐야? 형, 나 지금 보면 안 될 걸 봤어. 아.
아, 나 이거 잠깐 봤어. 각자 삼 곱하기 삼 빙고판 위에 메인 요리 한 개, 반찬 여덟 개를 원하는 대로 배치.
서로 번갈아가며 상대가 메인 요리를 놓았을 것 같은 번호를 추측해서 대기. 상대의 메인 요리 번호를 먼저 맞히는 사람이 승리.
즐거웠다, 지금.
<laughs> 자, 그러면 일 라운드는 쌀국수 걸고 한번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아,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오. 올릴까요? 하나씩?
찬원이는 그게 있어. 모서리 컴플렉스가 좀 있어. 그래서 분명히 쌀국수는 오 번에다 놓을 거야.
음, 음.
찬원아, 여기 보여, 여기.
네요.
보여, 여기. 잠깐만, 연기가 올라가는 방향이 보이는데? 연기가 올라가는 방향이 보이는데? 너 지금 연기가 올라가는 방향이? 너. 너 지금 국수가 이쪽에 있는데?
아, 전혀 아니에요.
연기, 어?
아, 아니에요.
연기가 이렇게, 이렇게 이쪽, 이쪽 방향으로.
어, 약간 반대 방향이에요. <laughs> 그쪽 아니에요, 진짜로.
남동, 연기가 남동풍인데, 지금?
이제부터 본격적인 싸움인가.
자, 한 번에 맞추면 너무 재, 재미없겠지만,
음, 음.
너의 쌀국수는 육 번에 있어. 육 번에 있어. 아니, 사 번.
사 번으로 하실 거예요?
어, 사 번. 너의 쌀국수는 사 번입니다.
사 번?
사 번.
사 번은 레몬이지로. <laughs> 레몬이지로. <laughs> 어우, 어우.
바꿔도 돼? 안 돼?
형의 쌀국수는 형의 쌀국수는 일 번에 있어.
바꿀 기회 줄게.
일 번에 있어.
<laughs>
<laughs> 왜 그래? 뭐 연기야 이거.
아니야. 이로써 음. 나는 한 번의 기회를 더 얻었어.
아, <laughs> 뭐야?
나의 심리전에 정확히.
야, 큰일 났다 이거. 그랬지, 엄청 쉬어. 오.
자, 바로 나 이제 바로 합시다. 육 번에 있어.
육 번은 대한민국의 전통 음식 김치. 오 번에 있어. 민트?
우리 팬분들 좋아하겠네. 너 팔 번, 팔 번.
구 번.
너의 쌀국수는
어.
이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 이 번.
바꾸는 거 없죠. 정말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아, 그래?
정말 마지막.
그러면, 그러면 너의 쌀국수는 한 번 바꿀 기회를 한 번 더 줄 거야.
정말 마지막.
이 번이 마지막이야.
아니 진짜 정말.
정말 마지막으로 바꾸는 거야? 그럼 이 번이야.
이 번. 어. 오케이. 이 번.
너의 쌀국수는 이 번.
이 번.
이 번. 여기, 여기 앞에 있는 거야. 여기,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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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앞에? 아 이거 진짜 짜증난다 진짜로. 아 이거 진짜 짜증난다 진짜로.
고기를 많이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안 돼. 고기는 일단은 고기에 맛.
우와, 이 양지예요? 뭐예요? 양지예요? 우와. 우와.
아, 나도 절망적이다 진짜. 아. 그러면 나는 그래도 또 베트남의 또 대표적인 또 한국에서도 널리 알려져 있는 월남쌈 한번 먹어야지.
논다? 너 벌써 시작했어?
어, 어, 하고 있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요. 형은 형 육 번, 아, 저 삼 번.
응.
어, 매콤하다. 근데 맛있다.
아, 기회를 지금 줄까, 이따 줄까?
삼 번.
한 번?
음.
지금 기회를 안 주고
민호 형이 말이 긴 거 보니까 삼 번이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거를 아무것도 안 찍고 네가 삼 번이네.
내가 삼 번일 것 같아요?
네가 삼 번이야.
기회를 지금 줄까? <laughs> 나중에 드릴까?
필요 없어.
진짜 마지막 삼 번.
응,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나 진짜 눈물 나네. 눈물 나네. 나, 나 진짜 월, 나, 지, 저, 나 정말 월남쌈 먹고 싶어. 잠깐만, 이거 웃지 마요. 나 진짜, 진짜, 진짜 화났어요, 나 지금. <laughs> 잠깐만.
자, 이거 치워주세요, 이제.
아니, 잠깐만요.
잠깐. 아, 빨리, 빨리.
그리고 아까 빨리.
이걸 나, 나만 먹는 거래.
<laughs> 아우, 얄미워.
밥 하나 먹자. 해물볶음밥 하나.
해물볶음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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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생각인데 여기에 있어. 육 번. 아니, 사 번.
사 번. 바꿀 기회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사 번.
바로 가요.
바로 하나, 둘, 셋!
와, 나 진짜 뭐야 이거. 몇 번에. 와, 나 진짜 뭐야 이거. 몇 번에. 와, 이거 후추 많이 들어가가지고 진짜 맛있겠다.
아, 얘는, 얘는 뭐 먹어요?
<laughs> 냄새도 좀 못 맡아요.
이거 진짜 제가 다 먹어도 돼요?
아유, 뭐 많기도 많다.
이렇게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나? 쌀국수를 원래 좋아했어.
The way your body moves, cherry lipstick kisses, sends me to the moon.
와, 이거지. 뭐, 삼행시?
삼행시, N행시 항상 잘하고.
베트남 삼행시?
그럼요.
백,
베트남에도 이제 알릴 때가 되었습니다.
트,
트로트의 진가를 알릴 때가 되었습니다.
남.
남자 중에 남자 우리 민호 형님이 그 선봉장에 서시게 될 것입니다.
마음껏 먹어.
나 결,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마음껏 먹어. 어.
너무 맛있어.
맛있게.
음.